1970년대부터 시민환경운동의 발상지로 알려진 독일의 프라이부르크. 친환경 지속가능한 도시의 세계적인 모델이죠. 도심에는 자동차 진입이 금지되고 자전거 통행의 편의성을 높인 길이 160km가 넘습니다. 독일의 프라이부르크면 대한민국은 생태도시 담양군입니다. 16년간 디자인해온 최형식 군수의 뚝심이 있었기에 가능한 모델입니다. 최형식 군수는 3선 연임으로 이달 말이면 임기를 마치고 자연인으로 돌아가게 되는데 자신이 일궈놓은 죽녹원에서 그간의 소회를 밝혔습니다.
어떤 생태도시 정책이 뜬구름이 아니고 관광이라는 용어가 없었던 우리 담양에 이 죽녹원이 연간 100만 이상을 코로나 이전까지 계속 왔으니까요. 담양이 한마디로 말하면 대박을 터뜨린 거죠.
죽녹원은 민선 3기 초선 시절 2003년 5월에 조성해 31만 평방미터의 공간에 울창한 대나무숲과 가사문화가 산실인 담양 정자문화 등을 한곳에 담아놓았습니다. 전라남도 2호 지방정원이기도 합니다. 전망대, 쉼터, 정자, 다양한 조형물을 비롯해 영화 CF 촬영지와 생태문화 관광시설을 갖추고 있어 수학여행 등 연간 100만 관광객이 찾는 대한민국 최고 명소로 자리 잡았습니다. 생태도시 정책은 국민들에게는 규제로 인식됐기 때문에 사실 처음부터 인기 있는 정책은 아니었다고 최 군수는 당시를 회상합니다. 하지만 인구 소멸을 막고 모든 분야의 성장 잠재력을 키우는 정책임을 확신하고 이를 추진해 온 것입니다.
그리고 관광이라는 용어가 없었던 지역에 700만 여행자의 도시를 만들었다는 거죠. 담양의 서정적인 문화, 고지적한 이 청정 지역이 담양만의 매력을 만들어낸 거 아닌가. 또 하나는 생태와 인문학을 통해서 대한교육도시, 문화예술도시, 무엇보다도 미래 성장 잠재력을 키워내는
죽녹원을 앞세운 생태도시 건설은 인구 소멸과 기후변화 위기 극복과 난개발을 막아 최적의 전원도시로 변모시켰습니다. 여기에 담양 딸기나 대순 맑은 쌀 등 친환경 농업 브랜드를 창출하기도 했습니다. 20년 전에 구상에 갖춰놓은 생태도시지만 이미 당시부터 미래를 내다보고 설계했습니다.
담양의 환경이 무너지면은 희망이 없습니다. 근데 최적의 환경의 생태 환경, 난개발만 안 하고 잘 이것만 지켜놓으면 담양은 뭐 사람 오지 말라고 해도 오고, 관광객은 뭐 다 늘어나간.
직장과 주거의 통합형 모델로 구상해놓아 도시 인구의 유입 정책을 자연스럽게 추진해온 것입니다.
원주민이 출산을 늘려서 인구 증가율은 실질적으로 어렵습니다. 우리나라 다 마찬가지. 결국은 대도시의 인구가 농촌 지역으로 유입되게 이 정책을 어떻게 해야 할 거냐, 이게 이제 균형 정책이기도 하는데,
그래서 더욱 희망을 말하고 있습니다. 농촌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그렇게 절망적인 곳은 아니다 라면서 자신의 정책이 더 나아가 대한민국 모델로 확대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앞으로 대선에 나설 후보들에게도 생태도시와 연계한 정책과 공약을 주문하기도 했습니다. 생태도시 정책을 담양의 미래 천년으로 디자인해 나가는 것은 7월 1일 취임할 새로운 군수의 몫이 됐습니다. 그래서 최 군수는 신임 군수에게도 당부의 한마디를 남겼습니다.
지속가능한 생태도시 정책을 16년 동안 일괄되게 흔들림 없이 진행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생태도시 정책을 우리가 시행하면서 2030 법정 계획을 만들었고, 담양군의 기본 계획입니다. 마을에 공장이 들어오는 문제, 마을에 축사가 들어오는 문제, 마을에 창고형 임대 창고들이 들어오는 문제를 못 들어오게 이게 막는 거거든요. 그래서 주거 환경권을 깨끗하게 만든 겁니다.
그러면서 최 군수는 16년간 펼쳐온 생태도시 정책을 초기 단계라고 하면서 미래 완성을 고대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는 소박한 담양 군민으로 돌아갑니다. 우선 당장은 퇴임 후에 유기견들을 돌보는 자원봉사를 하고 싶다는 소망을 내비쳤습니다.
담양의 정자문화라든지 또 역사문화 곳곳에 그 공적인 입장에서 봤지 자연인으로서 다시 한번 이렇게 보고 싶고 또 기록도 하고 싶고 사진도 찍어서 메모도 남겨서 나중에 이것도 하나의 담양군의 조그만한 그 연구하는데 자산이 될 수 있도록 그런 일들을 우선 해보고 싶습니다.
소박한 군민 최형식의 원대한 꿈이 인구 소멸 위기 속에서 희망의 등불로 밝혀줄 것을 기대해봅니다. 서울경제TV 호남 신홍관입니다.